역대상 일 장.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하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셈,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디밧과 도갈, 도갈마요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더라. 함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요 라아마와 삽드가요. 라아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세상에서 첫 영걸이며 미스라임은 루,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미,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술, 바드루힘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으니 블레셋 종족은 가슬루힘에게서 나왔으며 가나안은 맏아들 시돈과 헷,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종족과 아모리 종족과 기, 기르가스 종족과 히위 종족과 알가 종족과 신 종족과 아르왓 종족과 스말 종족과 하맛 종족을 낳았던, 낳았더라. 셈의 자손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섹, 메섹이라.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 때에 땅이 나뉘었음이요 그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요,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며 욕단의 자손은 이상과 같으니라. 셈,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르우, 스룩, 나홀, 데라, 아브람 곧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조상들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 느바욧이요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맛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라. 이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의 소실은 그두라가 낳은 자손은 시므란과 욕다, 욕산과 므단과 미얀마, 아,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 욕단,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미스, 미디안의 자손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 아비다와 엘다아니 이들은 모두 그두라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마, 이스라엘이더라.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르우엘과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요. 엘리바스의 아들은 데만과 오바, 오말과 스비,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딤나와 아말렉이요. 르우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요. 세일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요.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맘, 호맘이요. 로단의 누이는 딤나요. 소발의 아들은 알얀과 마하나, 마나핫과 에발과 스비와 오남이요. 시브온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야, 아야와 아나요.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 디손의 아들은 하므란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아들은 빌한과 사이완과 야아간이요. 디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는, 다스린 왕은 이러하니 이러하니라. 브올의 아들 벨라니 벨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딘하바이며 벨라가 죽음에 보스라 보스라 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 왕, 대신하여 왕이 되고 요밥이 죽음에 데만 종, 종족의 땅의 사람 후삼이 대신 대신하여 왕이 되고 후삼이 죽음에 브다, 브닷의 아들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닷은 모압 아, 모압 들에서 미디안을 친 자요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음에 마스레가 마스레가의 실물, 실, 실, 사믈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믈라가 죽으매 강가의 르호봇 사, 르호봇 사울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울이 죽으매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바알하난이 죽으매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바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므헤다벨이라. 메사합의 손녀요 마드렛의 딸이더라. 하닷이 죽으니라. 그리고 에돔의 족장은 이러하니 딤나 족장과 알랴 족장과 여뎃 족장과 오홀리바마 족장과 엘라 족장과 비논 족장과 그나스 족장과 데만 족장과 밉살 족장과 막디엘 족장과 이람 족장이라. 에돔의 족장이 이러하였더라. 아멘.